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해주실 거죠?
우와, 맛있겠죠, 여러분? 제가 되게 좋아하는 거예요. 뭘 먼저 먹지? 아, 간장을 이렇게 찍어 먹어도 되고, 저는 근데 뿌려서 먹거든요. 소스를 반 정도는 찍어 먹는 걸로 놔두고 반 정도는 뿌려가지고 싸 먹을 거예요. 일단은 처음에는 계란부터 먹어볼게. 맛있다, 맛있다. 약간 단맛이 좀 나는 것 같아. 밥에다가, 우와! 아, 이거를 싸 먹어볼까? 감태를? 이렇게. 참치가 막 사르르 녹는 것 같은데? 응? 연어를 올리고. 왕! 너무 맛있어. 너무 맛있어.